제 이름은 구글 어시스턴트예요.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헐! 안녕하세요, 해피로퍼입니다. 아, 간만에 인사드리네요. 아, 오늘은요, 제가 재밌는 걸 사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요, 짜라란! 구글 보이스킷입니다. 구글에서 음성명령 가지고 장난감으로 만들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키트 형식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아무튼 아마존에서 으리으리하게 구입을 해버렸죠. 장난 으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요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촬영을 위해 이 머리를 좀 뺄게요. 얘는 나중에 진짜 제가 로봇으로 만들 겁니다. 예, 휴머노이드 로봇이에요. 머리만 지금 뽑아놨어요. 지금 재료가 안 와가지고 재료 모터랑 다른 게 와야 되는데 아직 안 오네요. 이거 한 달이 한 달이 지난 것 같은데 왜 안 오는 거야? 이것이 바로 구글 보이스 킷을 만들기 위한 재료입니다. 요 키트 박스랑 요 라즈베리 파이 쓰리 B, 얘 B 플러스인지 B, 어, B 플러스는 아니고 그냥 B인가 보네. 이거랑 여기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요렇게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리. 크, 구글 보이스 킷을 언박싱을 하네. 와우, 이거 뭐야? 무슨 책이 이렇게 있네? 뭐라 샬라 샬라 써졌죠? 우와, 뭐가 많네. 우와, 뭐가 많네. 바로 만들겠습니다. 의리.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우와, 우와.
알겠습니다, 오바.
한글이 되네? 헐! 한글이 되네? 한글 되는 줄 몰랐는데? 안녕 친구들.
정말 날씨가 춥네요. 이럴 때 감기 조심하세요.
뭐가 추워. <laughs> 어, 보이나요? 으리으리하지 않나요? 안녕, 반가워.
안녕 반가워의 위치는 성북구 백십육 삼선 에스케이 뷰아파트 상가 B동 이백삼 호입니다.
뭔 소리야 이게? 뭔 위치를 말하고 있어? 너 이름 뭐냐?
제 이름은 구글 어시스턴트예요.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헐! 지금 몇 시야?
현재 시각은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입니다.
오! 유! 뭐라고 하지? 영어. 영어로 뭐, 뭐가 있죠, 영어? 영어 명령어 뭐가 있지?
What time?
죄송합니다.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야, 내 영어 발음이 이렇게.
더 유능해질 수 있도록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What, what time? What time? 영어, 영어 뭐가 있죠? Hello?
정말 날씨가 춥네요. 이럴 때 감기 조심하세요.
뭐야 이거 자식이 말이야. 어, 재밌네. 오케이. 일단 이 예제는 그만하고 다른 예제로. 오케이 구글. 오, 오, 진짜 되는 건가?
The present temperature in Seoul is forty.
오. 오케이 구글. Hello 구글.
Hi, what can I do for you?
What can I do for you?
Google, what's your name?
오케이 구글이 명령어예요.
Okay, Google, what's your name?
Did I forget to introduce myself? I'm your Google Assistant.
예. 어, 어, 짜증내네.
Hi.
예.
헐.
Google, okay, where are you from?
오케이 구글이라니까요.
Okay, Google, where are you from?
Google's headquarters are in Mountain View, but they have offices all over the world, so I guess I'm from lots of places.
뭐라는 거야? 오케이 구글. What is the weather? 맞나?
Currently in Mountain View it's fifty-three and partly cloudy.
마운트 뷰래, 캘리포니아.
The forecast tonight is fifty-three and partly cloudy.
대박입니다. 의리가 넘쳐요. 이것이 바로 구글 보이스입니다. 의리! 더 하고 싶지만 지금 뭐 이상한 거 할 거 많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좀 급하게 구글 보이스 킷을 만들어가지고 한번 돌려봤어요. 아, 역시 너무나 재... 요거 가지고 나중에 뭐 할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은데요? 솔직히 뭐 지금 핸드폰에도 오케이 구글 하면 뭐 나오고 뭐 오케이 구글 지금 몇 시야?
현재 시각은 오후 네 시 삼십일 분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지만은 스마트폰 없이 이렇게 음성 명령을 내릴 수 있다는 거, 이걸로 뭔가 나중에 재밌는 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의리.